저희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 뭘까요?
이번에 선생님이 읽어주세요.
아씨. 아, 오늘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자, 연인 사이의 대화의 결 노력으로 맞출 수 있을까요? 말 많이 하는 mbti, 남자친구는 대문자 T입니다. 정말 이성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에 비해 저는 파워 F입니다. 감정이 백인 사람이거든요. 회사에 힘든 일이 있거나 친구들 관계에서 마음이 상하는 일이 있으면 남자친구한테 제일 먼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문제를 대하는 방식도 다르고 표현도 방법이 다릅니다. 저희가 자꾸 부딪혀요. 대화 결이 맞아야 오래 간다고 하는데 대화의 결 맞출 수 있는 부분일까요?
자, 여기에서 저희가 이런 연인의 어, 고민을 들어줘도 되는지가 조금 의문입니다.
음. 아, 어, 패스할게요. 질문.
괜찮을까요?
안 괜찮습니다. 안 괜찮습니다. 어떻게 우리 저기 종목 선생님 나오셔서 소개도 조금 해주시고 답변도 해주시고 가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강의하는 사람이고요. 해바시라는 프로그램의 강연 코치를 한 게 한 십이 년 정도 전부터 하고 있었고, 지금 연사 코치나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요. 어, 얼마 전에 또 이제 책도 쓰고 저도 되게 좋아하는 주제, 궁금해하는 주제라서 개인적인 인연도 있고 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음. 네. 어, 박수. 요거 질문 좀 답변해 주세요. 그대는 부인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부인도 있고 애도 있고, 네, 그런데요. 사실 저는 뭐 남자친구 T에 가까운 입장인 것 같아요.
음.
서로 맞춰야 될 때 이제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 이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다라는 걸 서로가 좀 터놓고 얘기하는 게 가장 먼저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공감의 방식이 다르다라는 걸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면 뭐 T다 F다 나누는 것도 사실 좀 재밌지만, 어떤 사람은 감정적인 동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타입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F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 자기 일처럼 느끼고 내 감정처럼 느껴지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사람들이 있죠.
음.
반면에 그게 잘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공감을 못하느냐, 아니면 그 사람들은 추론적인 공감을 하는 능력이 있어요. 내가 이 사람의 상황과 감정은 아니지만 나도 속상했을 때가 있겠구나.
음, 음.
나도 이런 상황이라면 나도 힘들겠구나. 근데 그게 이제 추론적 공감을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동조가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해결책을 얘기한다든지, 그건 네 잘못이지.
맞아, 맞아.
보통 이게 <laughs> T가 얘기하는 것처럼 부장님이 속상하실만 했는데 네가 잘못했네 라고 이제 하는 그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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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laughs> 그죠? 어, 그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처음에 이제 서로가 알아야 될 건, 아, 우리가 이 방향성이 정말 다르구나 라는 걸 좀 이해하는 대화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하다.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받고 싶은 정서적 지지는 이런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알려줘야지.
음, 음.
저는 그 카피가 참 힘들거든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어우, 너무 어려워요.
말하지 않으면 너무 그래서 결국은 알려줘야 된다.
어.
가끔 이런 생각 들 때도 있잖아요.
음.
이런 것까지 말해야 되나?
음.
그런 것까지 말해야 되나?
<laughs> 오, 너무 답변 깔끔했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저는 공감이라는 걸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 상황이 됐을 때는 공감이 안 돼. 어, 나 그때 그렇게 안 할 텐데. 그러면 공감을 할 일이 영영이 없어요. 근데 감정을, 감정을 공유해내는 거. 그때의 처참함, 외로움, 고독감, 실패감, 좌절감. 걔 다 공감하면 어, 나 그 상황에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나는. 그건 상황이고요. 상황에 공감은 못할 수 있으니 감정에 공감하자. 이러면 조금 더 낫고요. 이거는 커뮤니케이션적으로 사실 one-way만 공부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쌍방향이에요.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학문 자체에. 그래서 쌍방향이기 때문에 내가 성장하는 만큼 타인도 어, 이런 막 인지 기회가 늘 수 있게끔 도와줘야 결국 둘이 갈 수 있는 문제예요. 혼자 아무리 발화자가 능동적으로 대처해도 누구를 구원하지 <laughs> 못합니다. 이게 조금 아픈 현실이지만 우리 모두가 알아야 되는 걸 거라 생각합니다. 네.